지난 십 년 동안 대표적인 서울 외식 메뉴 중에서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음식은 짜장면입니다. 지난달 삼십 일 한국소비자원 참가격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서울 지역 일곱 개 외식 메뉴 가격 중 짜장면은 이천십사 년 사천오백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칠천사백이십삼 원으로 육십오 점 영 퍼센트 올랐습니다. 더팩트는 지난 삼 일 서울 종로와 강남 일대 중식당을 방문해 짜장면 값이 유독 크게 오르는 이유와 가격 책정 기준을 물어봤습니다.
밀가루. 밀가루가 우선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계속 올라갔고요. 기름값이 두 배, 밀가루도 다 서방에서 다 오른 거고, 기름 역시도 가격을 의존을 해야 돼요. 제일 비쌀 때 한 통에 칠만 이천까지 삼만 원.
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 사천오백 원, 저희 이천육 년부터 했어요. 지금은 팔천 원이요. 주변이랑 거의 시세가 비슷하게 저희가 주변에 오래 하신 분들 거의 팔천 원대요, 짜장. 그때그때 이렇게 올리는 시기들이 있어요, 주변 식당들이.